27,000원 죄송합니다.
네.
27,000원대.
네.
보이다시피 2개월로
지금 달걀하고 소세지가 잘 익혀져 가고 있어요.
원하시는 분들 이쪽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부터
크릴오일이 주목해야 할 성분은 인지질이라고 하는 물질인데요.
안녕하세요, 정이에요. <laughs>
인지질은 물과 기름에 모두 결합할 수 있는 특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세포막의 주성분이기도 하고요.
이제 매운 고춧가루를 넣을 것인데 이미 설탕,
피부에 자주 나는 성분입니다. 또한 어유에서도 존재하는 중요한 성분이기도 해서 이미 세계적으로 연구 보고가 되고 있는 물질입니다.
카레가루, 다시다 미원이 들어갔어요.
바다 영양의 보고 크릴. 남극 빙하에 살고 있는 플랑크톤류.
이제 고춧가루 투하.
남극 크릴 오일. 물에 녹는 붉은 노두로 채소가 세계 각국에서 주목하는 핫한 식품.
굉장히 곱고 매운 고춧가루예요. 네.
세계 크릴오일 제조사 아쿠아 바이오마린 크릴 오일. 청정 남극해에서 어부와 동시에 신선한 고기를 그대로 즉시 선상 가공.
원산지는 잠시만요. 원산지는 중국 거예요.
추출 기술로 고품질의 오일 제조까지 갖춘 크릴오일 전문 기업. 수확부터 오일 제조까지 one step 바로. 모든 제품의 고유 정보, GPS 어부표적 추적 기능, 제조 이력을 확인할 수 있는 추적 이력제 시스템으로 믿을 수 있는 품질.
한국에도 매운 고추 엄청 많은데 태국에도 그렇지만 저기 멕시코 고추 엄청 매워요.
무분별한 포획 금지를 위해 남극 생태계를 보호하려는 남극 생물자원 보존위원회 과 협약을 마련하여 해양
할라피뇨. 그런 다음에 이곳에 이제 카레가루를 먼저 풀어줘야 되니까 차가운 물. 네, 이것은 제가 끓여놓은 약물이에요. 네.
드디어 한국 출시.
미지근한 물에서 미지근하면서 차가운 물
크릴 오일, 놀라운 바다의 감동을 경험하세요.
살살살 먼저 풀어주고, 자, 이제 한 칸 했다가 잠깐 놔뒀다가 고추장
네, 자, 800세트입니다.
하고
예, 800세트 판매 완료됐고요.
네.
역시 많은 분들이 믿고 가져가십니다.
후춧가루도 넣고,
미국 국립보건원에서는 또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인지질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후춧가루,
네.
매운 고운 고춧가루, 다시다, 카레가루, 미원.
인지질이 결합된 오메가3가 일반 어유 대비해서 생체 이용률이 더 높다.
네.
생체 이용률을 이야기할 정도로 이 인지질이 가지고 있는 어떤 힘, 인지질이 중요성,
이제 고추장을 넣을 거예요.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설탕.
그러니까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그런 이야기를 딱 한 걸 저도 보고, 아유, 오메가3 물론 당연히 중요하죠.
음.
그런데 이와 함께 인지질 결합된 거, 요걸 내가 챙겨 먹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쵸. 네. 맞습니다. 이런 연구 결과도 있다 보니까 크릴오일 이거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달걀과 소세지가 잘 익혀져 가는 과정에서
크릴 자체는 오메가 지방산도 3, 6, 7, 9 다양하게 들어있는데 이 안에 또 인지질이라는 특별한 성분까지 풍부하다 보니까
그 시간에 고추장 크게 한 숟가락.
네.
많은 분들이 이제는 크릴 오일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지질 모르시는 분들은 인지질을 검색만 해보셔도요.
네.
아, 인지질이 이게 대단히 중요한 거구나.
음.
사람의 몸속에 우리 몸에 다 있는 겁니다.
일단은
세포를 보호하는 막의 주성분이 인지질인데 이 인지질이라는 물질을 아주 풍부하게 품고 있는 게 크릴이란 말이죠.
그렇죠.
근데 그 인지질을 제대로 잘 농축해서 이 항산화를 잘 담아놓는 건 이것도 하나의 기술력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저희 부모님께서 만들어주신 마늘 고추장.
맞습니다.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크릴 오일 구매를 하실 때 아커사의 원료인지 아닌지를 따져보시더라고요. 무려 179년입니다. 그러니까 크릴 오일 전문 제조기업, 세계적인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또 그들만이 할 수 있는 특허받은 기술력이 있어서 크릴을 어느 정도 농축을 해내느냐, 무려 3300% 어마어마한 퍼센테이지를 농축을 해내다 보니까 정말 진하게 진한 크릴 오일
끝맛이 이것은 굉장히 단맛이 많이 나고 집에서 직접 만든 고추장인데 가마솥에서 만들어서 그런 건지
참 신기하죠.
만나시는 거예요.
이 안에 뭐 산화방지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넣지 않고 넣을 필요가 없는 거죠.
끝맛에서 약간 씁쓸하면서
왜?
예.
마늘향이 입안에서 맴도네요.
이 안에 또 아스타잔틴이라는 성분이
아스타잔틴.
그거 반 숟가락 해서
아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산화방지제 이런 거 넣을 필요 없이,
네.
이곳에 이제 올리고당.
색소도 푸른 빛깔 내기 위해 넣을 필요 없이 순수하게 크릴 오일만을 진하게 제대로 100% 담아서
네.
카레가루를 먼저 풀어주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카레가 걸쭉하잖아요.
사실 요게 최초로 허가받은 약만큼만
밀가루 종류 중에 하나예요. 어떻게 보면.
네.
허가받은 곳에서만 할 수 있는 것도 있겠습니다만 사실 원료 자체가 이게 가격이 비싼데요.
풀어. 그래서 카레가루를 먼저 풀어주고
예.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고객님 조금 더 좋은 조건 보셨을 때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응고되지 않도록. 그래서 케찹.
자, 홈앤쇼핑 모바일 톡으로 들어오시면 12개월분, 6개월분 이렇게 가져가실 수 있는데 12개월분이 가격 혜택도 좋습니다.
케찹도 눈대중으로 그냥 조금 나왔다 너. <laughs>
적립금도 있으니까 저희 이야기 들으시면서 챙겨가시면 좋겠어요.
하고
자, 그러면 대왕고래의 힘의 원천, 대왕고래의 먹이가 되고 다른 생물을 먹여 살린다고 해도 과언 아닌 게 이 크릴입니다.
물엿이 없으면 올리고당도 상관없어요.
네.
근데 크릴이 왜 이렇게 사실 뭐 다른 동물들의 먹이가 되고 연구 대상이 될까요?
달걀 삶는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 일단 양념부터 이렇게 만들어서 풀어주고,
영양이 많으니까. 크릴 혼자서 스스로 먹이 없이도 보통요 200일 동안이나 혼자 산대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영양이 많다는 거죠. PK, 미네랄, 비타민, 아미노산.
그 다음 이제 정리정돈을 하고,
근데 중요한 건 오메가 지방산 3, 6, 7, 9까지 다 들어가 있는 게 크릴입니다.
네.
여기 인지질의 아스타잔틴, 이런 다양한 크릴의 영양 성분에 여러분 주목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자, 먼저 바로 이 아스타잔틴입니다. 예.
맞습니다. 실제로 이 아스타잔틴이 들어있다를 있는데요.
올리고당은 아직 올리지 않을 거예요.
크릴의 핵심 성분, 그리고 일명 슈퍼비타민 E라고 불릴 정도로 아주 강력한 성분.
네. 마지막에 윤기도 내고 걸쭉한 농도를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아스타잔틴보다 더 집중되고 있는 건 인지질이죠.
세포를 보호하는 막의 주성분. 사람의 몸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근데 그 세포를 보호하는 막의 주성분이 인지질이란 말이죠.
떡볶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 저는 떡볶이가 아니고 비엔나 볶기. <laughs>
네.
근데 인지질은 우리 몸속에 다 있는